근데 제가 여기서 볼 때 주목할 만한 것은 윤석열과 최재형을 지지하는 이유는 굉장히 막연하게 잘할 것 같아 라는 것이고, 홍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아주 명확한 근거와 과거 실적이 있습니다. 홍준표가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원래 이 당에서 당대표를 지내고 대권주자를 지냈던 사람들은 다 무너져 내렸었어요. 유승민도 그렇고 전에 황교안도 그렇고 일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. 원내대표나 당대표를 지냈던 사람들 지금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있어요. 근데 홍준표는 그래도 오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왜? 그 오 퍼센트는 누구냐 도대체? 홍준표를 이러나 저러나 계속 지지하고 있는 오 퍼센트는 누구냐? 막연하지 않고 논리적이고 과거를 보고 실적을 보고 성과를 보고 그 사람의 경력을, 경력과 능력을 보고 지지하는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다. 이 사람들은 지난 홍준표의 실제 일어난 일들을 보고 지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 퍼센트의 지지 고정층이 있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은 흔들리지 않는다. 막연한 지지가 아니기 때문이다.